저는 준짱스토리 강준이에요. 오늘은 초거대 빡종타를 해볼 거예요. 저번에 못했거든요. 혼자서 했을 때. 뭐야, 제작자 코드? 자, 여기 맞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었어. 미니었어. 뭐였네. 이게 두꺼워, 이게. 두꺼워, 이게. 하차. 하치야. 와, 아, 안 돼. 떨어졌어. 망했어. 벌써 1분이나 찍었어. 망했어. 여기 맞나? 아, 여기였어? 원래 그냥 빡종타 여기 아니지 않나? 그냥 빡종타랑 그럼 비교해볼게요. 미니 빡종타랑. 자, 제가 한 파란색 되면은 켤게. 그때도 점프. 자, 이거하고 저는 그냥 빡종타를 할게요. 미니도 아니고 초거대도 아니고 그냥 미니. 신기록 땄다. 와, 신기록 땄다. 와. 그 미니 그것도 못 땄잖아요. 미니 빡종타 그거 영상 안 켰을 때 깼어요. 근데 떨어졌어. 이거 왜 사다리 없어? 그쵸. 자, 저 여기까지 왔고요. 자, 굳이 사라지는 곳으로 갈게요. 굳이. 오, 잠깐만. 오, 우와! 굳이 점프 안 해도 돼. 오! 좋은데?
아니, 보라색 가면 제가 그냥 빡종타에선 보라색을 가본 적이 없거든요. 가본 적은 있지만은 잘 깨지 못했어. 그냥 아예 그냥 깨지를 않았다는 거지. 어, 저기 휴식 공간인데. 우와. 떨어지면은 내가 아주 짜증났을 거야. 자, 여기 좋은 점. 사요? 근데 너무나 쉽다. 너무 쉽다. 안돼, 안돼, 안돼. 아파트 버튼에서 뚫르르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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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까 됐어. 마지막 한 칸이었습니다. 와, 여기선 진짜 대박이야. 과연. 헛. 으아! 됐다, 됐다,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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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헛. 자, 근데 그냥 빡종타에서 이렇게 하면은 그냥 점프 한번 하자. 그쵸? 네. 우와, 타이밍 지었죠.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와. 헛. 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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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왜 뚫려? 장, 미니도 아닌, 초거대도 아닌, 그냥 빡종타로 자, 왔고요. 자, 여기 겁나 오랜만이죠? 너무나 오랜만이야. 미니 같아요. 초거대 해서 왔더니 미니해졌어. 눈이, 헛자, 헛, 헛자, 헛자, 흐야, 흐야, 부악. 지름길 있죠. 이거 먼저번 안 되네. 이거 유튜브에서는 먼저번 안 되는잖아. 안 되잖아. 근데 왜 이렇게 많아? 사람들 오케이 많아. 사람들 오케이 많아요. 사람들 오케이 많아. 자, 보라색 가면은 저렇게 과연 파란색에 트롤이 있을지. 자, 여기가 문제죠. 잠깐만요. 헛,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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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 트롤 아니야? 제 트롤이다. 제 트롤. 으악, 으악. 둘 다 트롤, 둘 다 트롤했어. 다시 갈게요, 뭐. 다시 가야지. 응.
화내지 말자. 자, 떨어지면 지름길 안 타고 한번 가볼게요. 네. 떨어지면 얘기할게요. 자, 이거 태초가 아니고 태초 되면은 한다 했어요, 제가. 자, 떨어졌고요. 자, 지금 지름길을 안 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초록색이야? 어, 맞네? 흰색이 아니었다고 한다. 이 영상 안 멈추고 갈게요, 그냥. 저는. 오야, 이게 되네. 나 이거 처음 시도하는 건데. 나 이렇게 처음 시도하는 건데. 이게 되네. 저번에 시도했을 땐 떨어졌지. 어. 이번에가 처음인 것 같아. 굳이 돌아서 가는 나. 사다리가 더 네. 왜 떨어지는 거지? 여기가 지름길이죠. 어. 지름길인가? 아닌가? 흐이야. 핫파, 여기로. 흐이야. 아! 저 뭐냐? 내 걸려, 내 걸려, 잠깐만. 흐이자! 아, 아! 뭐 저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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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거 아야야! 아니, 이거 좀 아니, 진짜. 나 지금 피가 별로 없어! 아니. 아니, 이런, 노란색까지 갈. 자, 왔거든요. 여기는 어디, 나는 누구? 저, 아니, 야, 도대체 더 미니가 되졌냐? 야, 저번보다 더 미니가 돼. 저번에 깰랑이 이거보다 컸거든? 아, 잠깐만. 칼이 에반데. 아, 칼이, 아, 오? 저게, 이게 왜 이렇게 세? 유유? 아이, 비켜! 아, 나 개인 서버 하려면은 로벅스 필요하죠. 저번에 안 돼가지고 빡쳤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하, 빠따. 하차. 준빵인가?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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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보여! 애들 안 보여! 하차, 하차, 하차. 지름길 탈라 해도 안 보여! 호로로로. 아니. 아유, 저 왜 이렇게 아프냐고. 비켜, 이놈들아! 비키라. 오케이.
아, 뭐야. 피 아껴! 이거 좀 아까운데? 오야, 됐다. 억까로 당했다. 억까로 당했다. 아! 억까다. 일어날게요. 이. 아니, 하도 모두. 무중력. 한번 볼게요. 응? 왜 이렇게 작아, 이게? 무중력이? 오. 무중력이 아니고 그냥 점프 아니야? 무중력 맞음? 즙. 누가 해놨어, 이거? 왜? 무중력이 아닌데? 그냥 점프 천천히 한 거잖아, 그냥. 무중력이 높아야지. 하도 내가 아까 전에 그 초거대 할 때 그게 지금 이루어졌어. 오, 신기하다. 아니, 지금 채팅을 얼마나 싸우는 거야? 채팅으로 싸우지 마! 싸우면 상처받잖아. 파, 파, 슐, 파, 슐, 슈, 슈. 됐다. 된다. 오케이. 와, 이게 되누? 어. 야, admin도 할 수 있는데? Admin이 사기인데? 그쵸. 안 되네. 방금 화면 돌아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지. 응. 무슨 이야기야, 너. 피 깎이는 게 없어. 아예 없으면 뭐 어쩌란 거지. 호로로로. 근데 점프도 느리게 한 건지 뭐 어려워. 더 어려워, 이거. 내 실력의 문제인가? 어, 우와. <laughs> 여긴 어디, 난 누구? 허처. 오, 할 수 있겠는데? 근데 아파트 뭐 들어갈 수 있겠어. 우와. 이거 깨기 도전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깨기에 도전하겠습니다. 최초죠. 아, 미니에서 이건 쉽죠? 근데 오케이. 우와, 이거 총. 지름길. 아, 야, 나 원로 못해. 지름길 있죠. 우와! 응?
됐다. 아니야, 그냥 위, 위! 그래서 안 돼. 사라져요. 키우, 키우. 우셔. 안 사라지나? 오야, 야, 야, 어! 태초 가면 나 진짜 울 뻔. 아니, 안 보여, 이게. 야, 빡종도 어떻게 했겠냐? 사람들. 이거 어떻게 했겠냐? 벽 때문에 안 보이는데 그냥 외워서 깨나? 그쵸. 안 되면 이렇게 해야지. 호자도, 호도도! 안 돼! 아, 안 돼! 호도! 어? 아, 맞다. 이거 피 안 나있지? 아니, 피 나는 줄. 아니, 피 안 나는 거면 말해줘야지. 흐차. 흐차. 호로로. 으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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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좀 아니지. 기라파제. 후차. 아니, 아니, 야야야, 여기에 박혔다. 여기에 막혔다. 여기 해볼 사람. 나랑 같이 해볼 사람. 가, 좀. 허로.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아니, 이거, 한, 사, 아, 어떻게, 안 되지, 이거. 안 달아, 임마. 이거 안 된다고. 아, 이거 안 된다고. 우와! 우와! 빰, 빰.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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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깨기 도전할 건데. 으아! 쇼쇼. 참고로 뭐를 못해요. 그쵸, 그쵸. 호자르르르, 호자르르르. 호리 포리보. 어떻게 하냐?
헐. 커도 오, 우와, 우와, 야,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아하. 처음 왔다. 점프, 점프. 깼다! 깼다! 뭐야, 왜 안 돼? 일단 깼다! 예! 깼다! 깼다! 와! 아니. 우와, 깼다! 사요나라 하러 가자. 흐잇! 자. 여기서, 어서, 어서. 뜨뜨뜨뜨뜨뜨 사요나라 부꾸부 베이비 이쭈 이런 때 동상이총 한번 해볼까? 난 동상이에요. 나도 구매하고 싶은데 25로벅스 너무 비싸. 아, 일단은 깼습니다. 안녕히 계세요.